저희는 이번에 하반기에 디딤돌 첫걸음 과제 70점이 넘는 높은 점수로 선정이 될 수 있었습니다. 2021년도 하반기 디딤돌 첫걸음 과제 어떻게 해서 선정될 수 있었는지 결과론적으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창업과 창직의 모든 것 창창TV의 허주일입니다. 2021년도 디딤돌 과제 2차 하반기 과제 선정이 거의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지난달에 2차, 그러니까 하반기에 디딤돌 첫걸음 과제 추천 대상들이 발표가 되었고요. 지금 이의 신청을 거쳐서 다음 주면은 최종 협약 대상이 결정되게 됩니다. 다행히도 저희는 이번에 하반기에 디딤돌 첫걸음 과제 2차 사업에서 선정되었는데요. 그것도 70점이 넘는 높은 점수로 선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올해 하반기 디딤돌 과제는 그 어느 때보다도 선정이 어려웠습니다. 일단 경쟁률이 치열했죠. 예년에는 하반기에 대략 300개에서 500개, 많게는 700개까지도 기업을 선정했는데 올해는 첫걸음 과제로 180개 기업만 선정을 했습니다. 이 중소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한 지원금으로 중기부의 예산을 많이 지출하다 보니까 올해에는 원래 당초에 계획되어 있던 연구개발 지원 자금의 예산이 턱없이 부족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연초에 아예 공고 자체를 상반기 180개 기업, 하반기 180개 기업을 선정한다 라고 했고요. 이와는 별도로 추천과제, 그러니까 초창패, 예창패, 재도전 패키지 같은 데에서 추천받는 기업으로 80개 정도를 선정한다라고 공고를 했었습니다. 이런 규모는 예년, 그러니까 코로나가 터지기 전 2019년까지의 선정 개수에 비하면 턱없이 모자른 숫자입니다. 2019년에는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2차에 걸쳐 가지고 나눠서 뽑았지만 그 전년도 2018년도나 2017년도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 3번, 하반기 1번 또는 상반기 3번, 하반기 2번, 1년에 4회 또는 5회에 걸쳐서 접수를 했었습니다. 매 회차마다 적게는 한 180개, 많게는 한 300개 정도를 선정했어요. 그러니까 1년에 1000개가 넘죠. 많을 때는 1400개 정도를 선정했었고 적을 때는 1200개 정도를 선정했었는데 코로나가 터진 이후부터는 확 줄어들었습니다. 작년에는 대략적으로 700개 정도를 선정한 것 같아요. 상반기에 300 몇 개, 하반기에 300 몇 개. 올해는 그보다 반이 줄어든 상반기 180개, 하반기 180개.
이렇게 선정하는 기업의 개수도 확 줄어들었지만 예산이 부족하니까 선정되더라도 선정하는 기업들에게 지급하는 연구개발비, 사업비 지급 수준도 많이 내려왔습니다. 원래 디딤돌 과제 같은 R&D 연구개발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그 사업비 소요 명세서에 기재된 항목별 지출 계획을 보고 특별한 하자가 없으면 1억 5천이라는 비용을 그대로 승인해 줍니다. 물론 인건비가 과다하다든지 아니면 불필요한 외주 비용을 내보낸다든지 아니면 항목으로 인정될 수 없는 비용으로 계획을 잡아놨을 경우에는 그 항목에 대해서 이유를 명시하고 예산을 삭감합니다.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이유 없이 그냥 예산을 삭감했습니다. 그것도 일괄적으로. 제가 아는 기업들은 대부분 1억 5천에 20%인 3천만 원이 삭감되었습니다. 일괄적으로 삭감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연구개발 지원금은 1억 5천만 원이 아닌 1억 2천만 원으로 확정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든 저렇든 2021년도 하반기 디딤돌 첫걸음 과제 어떻게 해서 선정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예년에 비해서 올해 2021년도에는 디딤돌 첫걸음 과제 선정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더 잘 준비했어야 됐는지 결과론적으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21년도 디딤돌 첫걸음 과제를 준비하는 시점에 상반기의 결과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상반기와 하반기의 선정 절차라든지 방식은 거의 동일했거든요. 이것은 2020년, 그러니까 작년까지 디딤돌 과제 평가하던 방식과 완전히 바뀐 새로운 방식이었습니다. 새롭게 도입된 방식이 바로 원스톱 평가 제도인데요. 원래 이제 작년까지는 서류로 뭐 10대 1이든 20대 1이든 서류 평가 단계에서 대부분 걸러냅니다. 그래서 발표 평가는 대략 3대 1 정도로 추려낸 다음에 발표 평가를 진행하거든요. 근데 이제 코로나가 갑자기 생기는 바람에 작년 2020년도 같은 경우에는 발표 평가를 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원래는 대전이나 여의도에 있는 기정원, 중소기업 기술정보진흥원 평가장에서 평가를 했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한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지 못하게 되면서 기정원 평가장만으로는 공간이 부족해서 전국 각지에 있는 넓은 공공시설들을 활용해 가지고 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발표 평가하는 데만 2달 이상의 시간이 소요됐었죠. 작년에 그런 학습 효과 때문에 올해 2021년도에는 발표 평가를 생략했습니다.
대신에 전화 통화를 통해 가지고 궁금한 점들을 평가위원들이 물어보는 전화평가 시스템을 도입했어요. 그리고 서류평가를 통해 가지고 1차적으로 기업들을 걸러내는 단계를 거치지 않고 서류평가와 전화 질문을 통합한 원스톱 평가라는 새로운 평가 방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2021년도 디딤돌 과제 선정되기 위해서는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부분이 바로 서류 작업이었습니다. 사업계획서 15페이지 이내로 제한이 되어 있는데 그 15페이지 이내에 내가 하려고 하는 사업에 대해서 얼마나 충분히 설득력 있게 전달을 할 수 있는가가 올해 디딤돌 과제의 당락에 가장 큰 영향을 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년도 같은 경우에는 서류평가를 통과한 다음에 PPT를 다시 만들어 가지고 발표평가 과정에서 사업계획서에 좀 부족했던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과제 책임자 그리고 연구팀들의 역량들을 충분히 강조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2021년도에는 발표평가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전화평가라고 해봐야 이거 5분 만에 끝납니다. 질문 3개, 4개 정도. 그것도 아주 일반적인 것들만 질문하고 끝나는 경우가 대다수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페이퍼, 문서로 어떻게 작성해서 제출했는가가 당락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사업계획서를 제출하고 난 다음에 접수 후에 한 달 지나가지고 보충자료 제출 요청이 있었어요. 이 부분을 간과한 기업들도 상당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발표평가가 없으니까 서류만 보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게 심사위원들의 입장이고요. 사업계획서는 15페이지로 제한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그 사업계획서 안에 충분히 전달하지 못하는 내용을 다른 방식으로라도 설명할 기회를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보충자료 요청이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네 가지 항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죠. 첫 번째는 사무실 전경 사진을 제출해 달라라는 거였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세 개 질문인 경우에는 뭐 다른 제품 서비스와의 비교, 그리고 매출은 어떻게 올릴 것인지, 그리고 마케팅이라든지 시장 진출 방안이라든지, 그리고 연구원이라든지 연구 책임자, 회사의 연구 역량이라든지 정량적인 성능 지표에 대한 평가 방법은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이제 사전 질문 내용으로 올라왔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보충 자료를 충실히 제출한 기업은 사업계획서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그나마 문서로 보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던 거고요. 이 사전 질문에 대한 보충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던 기업들은 애석하게도 충분히 내 사업을 전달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1차적으로 사업계획서를 제출을 하고, 그리고 한 달 지나가지고 사전 질문에 대한 보충 자료를 제출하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아주 두 달이 지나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달이 지난 다음에 전화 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평가 단계를 거쳐가지고 최종적으로 지난달 9월 말에 디딤돌 첫걸음 과제의 하반기 과제가 결과가 공고가 되었는데요. 아무리 좋은 창업팀이고 그리고 굉장히 좋은 사업 모델, 차별화되어 있고 또 4차 산업혁명 기술에 부합되는 AI라든지 빅데이터라든지 블록체인 같은 기술을 사업하겠다라고 아무리 사업계획서에 빡빡하게 잘 강조를 했더라도 심사위원들이 제시한 사전 질문에 대한 보충 자료를 충실히 제출하지 않았거나 전화 질의를 통해 가지고 나온 질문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답변하지 못한 기업들은 탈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많은 기업들이 신청을 했기 때문에 문서상으로 판단을 하고, 그리고 문서만으로 부족한 부분들은 사전 질문을 통해 가지고 보충 자료를 통해서 다시 문서로 보완을 했습니다. 전화 통화는 물론 녹음이 되었죠. 녹음이 되기는 했지만 불과 3개, 4개 정도의 질문만으로 그 사업의 중요도, 그리고 기술의 난이도, 혁신성, 개발 필요성 같은 것들을 충분히 전달하는 한계가 있었다는 거죠. 2021년도 디딤돌 과제는 사업계획서와 보충자료, 문서 작성을 얼마나 충실하게 했는지에 따라서 성패, 당락이 결정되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년도 2022년도 디딤돌 첫걸음 과제는 과연 어떻게 펼쳐질까요? 올해와 동일한 방식일까요? 저는 단언컨대 올해와 동일한 방식으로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다음 달 11월부터는 with 코로나로 일상에 복귀한다라는 정부의 발표가 있었고요. 그리고 올해에 임시적으로나마 원스톱 평가를 진행해 보니까 굉장히 많은 문제점이 발견되었을 겁니다. 중기부라든지 기술정보진흥원 같은 이 지원 사업을 주관하는 기관에서는 얼마나 많은 폐해가 있는지를 그 누구보다도 체감할 수 있었을 겁니다. 내년 2022년도에는 단언컨대 종전의 방식, 그러니까 사업계획서를 제출하고 서류평가를 통해 가지고 3배수 정도가 추려지고 그 3대 1의 경쟁 수준에서 발표평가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다시 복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든 저렇든 올해의 사업계획서 그리고 사전질의에 대한 보충자료 같은 문서 작업이 굉장히 중요했던 만큼 전년도의 장점들은 활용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업계획서에서 부족했던 부분들은 사전 질문을 통해 가지고 보충 자료를 받아서 이 창업팀이 가지고 있는 사업계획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2차에 걸쳐 가지고 보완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는 것은 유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즉 발표평가에서 느닷없이 질문이 나와가지고 예상치 못한 질문에 당황하는 경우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사전 질문을 미리 던져주고 그 사전 질문에 대한 보충 자료를 문서로 받은 다음에 발표평가를 진행해서 발표자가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질문에 대한 충실한 대답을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내년도에는 펼쳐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아무쪼록 올해 2021년도에 디딤돌 과제 준비를 하셨던 기업들께서는 대부분 결과가 별로 좋지 않으실 겁니다. 얼마 남지 않은 올해 잘 준비하셔서 내년 2월 말로 예상되는 디딤돌 과제 2022년도 과제 준비를 충실히 하셔서 좋은 결실 거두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창업과 창직의 모든 것, 창창TV의 허준이었습니다.